지금 대통령실도 비서들이 정말 문제입니다. 지금 음? 직업의 인사들을 잘못 써서 문제가 되고, 그러고 대통령이 조금 문제가 될 게 있으면은 비서들이 어? 수석들이 이야기해서 수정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니 수석이라 해가지고 비서들이라 해가지고 대통령한테 말 못할 사람들이라면은 왜 근무를 하느냐 말입니다. 인사 문제에서 이렇게 지지도가 하락할 수 없어요. 그리고 국민의힘당 뭐냐 말입니다. 권성동 어? 직무대행 많은 짓입니까? 앞에는 또 청와대 취업시킨 그 문제 때문에 또 문제가 되다가 사과하고, 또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문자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왜 국회에 어, 가서 보고 있느냐 말입니다. 이준석은 그 글자를 봤을 때 뭘 하겠습니까? 결국은 이공삼공 세력들이 그거 보고 떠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권성동 어? 직무대행이 어? 원내대표가 지금 국회의원을 초선입니까? 권성동 어, 직무대행은 원내대표는 빨리 사퇴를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은 국민의힘당이나 대통령이나 지지도가 하락합니다. 지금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권성동 의원을 사퇴시키세요. 그래야만이 국민의힘당도 살고 대통령도 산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도 가려가면서 문자나 말이나 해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대통령이니까 내 맘대로 하겠다 하면은, 그러면 결국은 나라는 반쪽뿐이 안 되고 대통령도 반쪽 대통령뿐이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앞에 반쪽 대통령으로 오 년을 했습니다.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은 자기 지지하는 세력들이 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지지도가 무너지지도 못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지지도가 있습니까? 무너졌습니다. 지금도 청와대나 대통령실이나 전부 다 요직의 장관들이나 누가 가 있습니까? 이명박계 어? 정부에서 했던 사람들이 가가 있단 말입니다. 이명박 정부에서 실패를 했으면은 오늘날 두 번 다시는 실패 안 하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과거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이십 퍼센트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잘 써야 됩니다. 우리가 회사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지만은 사람을 잘못 쓰면은 그 위에 있는 지기자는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수석들이 한 사람도 정신 차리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또 어떻습니까? 결국은 윤석열 정부를 탄핵하겠다 나서면서 무조건 반대에 나섰다는 겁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오 년 동안 무엇을 잘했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나라를 망치고 경제를 망쳤으면은 무엇을 민주당이 잘했는지. 그리고 적어도 우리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초등학생들보다 못합니다. 적어도 국회의원이 되면은 국민과 나라를, 국익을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소속되어 있는 내 당에만 충성이고 그렇게 한다면은 이 나라는 걷잡을 수 없습니다. 민주당이나 국민의힘당이나 정신 차리세요. 국민과 국민들을, 경제를 어떻게 했으면은 국민이 편안하고 잘 살 수 있는지, 국민이 대통령을 지지도에 걱정하고 어? 국회의원들 쌍말에 걱정해야 되는 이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삼백 명 국회의원들은 소찬야기로 유월달에 세비 다 받았죠. 그것도 당신들이 돈 다 내놔야 됩니다. 일도 안 하고 무슨 돈을 받아요? 어떤 국민들이 지금 나서가지고 어 국회의원들 한 달 일 안 했는 거 세비 받아가지고 월급 받아가지 말았고 이야기하는 국민이 누가 있느냐 말입니다. 데모를 하고 집회를 해서라도 어 국회에 어 가서라도 이야기를 해서 세비를 반납 받아야 되지. 국가가 돈이 많습니까? 빚투성이 국가인데 어떤 국민이 나섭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국회의원들 욕할 자격이 없어요.